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정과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은 한 권인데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이름을 보면 그 이름이 어떻게 붙여졌습니까? 그 내용에 따라 성경에 이름이 붙여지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의 이름을 따라 이름이 붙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용에 따라 이름이 붙여지는 경우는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의 말씀같이 또 사람들의 이름을 따라서 붙여진 경우는 여호수아, 룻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같은 경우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라 붙여졌습니다. 하나님은 각 시대마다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께 쓰임 받도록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부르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시대에 주님께 쓰임을 받았습니까? 이사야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아멘. 남유다 왕들 가운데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계시를 보았고 또 그 계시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보면 선한 왕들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북이스라엘인 경우에는 선한 왕이 아예 없을 정도로 그렇게 악한 왕들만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악한 왕 중에 악한 왕을 발견한다면 아하스 왕이 있습니다. 아하스는 그의 나이가 불과 이십 세의 왕이 되고 십육 년간 다스렸습니다. 아하스 통치 기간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악한 왕이라 불리는 아하스 왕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고 끔찍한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악한 시대였는지 이사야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도 쫓겨 들어가리라. 그러므로 아하스 왕 시대를 가리켜서 흑암의 시대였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흑암과 같은 시대에 특별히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가리켜서 흑암의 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가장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게 된 땅이었습니다. 아람 나라의 침략이 있었고 앗수르 군대의 공격으로 인해 피폐하게 되었고 지역상 이방 세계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방인과 섞이거나 이방인들의 풍조를 본받는 행위를 하는 그와 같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멸시와 천대를 받는 땅의 대표적인 땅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흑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이 흑암입니까? 문명의 혜택을 받지 못한 곳, 다른 지역보다 밤이 길어서 날씨가 어두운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흑암의 땅은 무엇보다 하나님이 없는 곳, 하나님을 떠난 곳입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죄와 허물로 이미 죽어있던 그 상태가 흑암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같은 흑암의 땅에 빛을 비추셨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 자체가 빛을 비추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셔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 후에는 예수님이 오실 그때를 말합니다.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나사렛에서 성장하시고 예수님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하셨습니다. 갈릴리의 그 북쪽에 위치한 그곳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대한 멸시는 예수님 당시에도 계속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이 지역으로 오사 복음을 증거하며 그 땅에 거하심으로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오심, 하나님 나라 되시는 예수님의 그 오심에 대하여 삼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여러분에게는 어떤 때가 즐거우십니까? 최고의 즐거움일 때가 언제입니까? 이사야 선지자에게는 추수 때의 즐거움, 전쟁에서 승리한 자들이 탈취한 전리품을 나누어 갖는 때의 즐거움, 그 즐거움이 최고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최고의 즐거움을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본문에 언급된 한 아기, 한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예언됐던 임마누엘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께서는 이 예언의 말씀대로 창조주로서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내어주셨으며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셔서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의 은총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정사라고 하는 것은 모든 권력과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그 정사가 그 어깨에, 예수님의 어깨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어깨에 있는 그 모든 권력은 무슨 권력입니까? 세상의 권력자들과 같은 그와 같은 권력과 다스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왕으로서의 그 권세를 가졌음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의 이름은 그냥 명칭이 아니라 그 이름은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은 흑암의 권세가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온전히 회복된 상태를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참 왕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 주중에 다니엘 세일의 기도의 간증자로 나온 탈북한 정유나 자매의 간증 중에 북한에서는 사람을 신격화하고 거짓 왕을 왕이라고 고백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예수님을 믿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감격스럽다라고 간증을 하는 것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중에도 예수 우리 왕이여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고 고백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을 살리셔서 이제는 흑암의 권세가 나의 왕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라는 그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사실입니까? 그 은혜, 예수 우리 왕이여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름은 권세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아멘. 예수님의 그 이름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 성품과 속성에는 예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말합니까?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주님의 이름은 기묘자입니다. 기묘자의 의미는 놀랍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찾아보면 원더풀로 되어 있습니다. 놀랍다. 그 이름이 기묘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빛 되신 그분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시면 그것 자체로 놀라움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 가르치는 것이 사람의 가르침이 아니라 놀라운 가르침이다. 하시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보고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이 놀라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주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는 이 사실이 놀라움 아닙니까? 하나님의 놀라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놀라움은 구원의 감격이요 구원의 능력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은 모사라. 모사라고 하는 것은 상담자, 치료자입니다. 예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의 이름이 옆에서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성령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말씀에 보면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 모든 것이 그대로 되어졌습니다. 흑암이 변하여 빛이 임하고 혼돈이 변하여 질서가 생기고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 약속의 말씀대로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모든 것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축복의 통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릴 수 있는 권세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나의 입술을 열어 전능하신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아랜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맡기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나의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 아뢰는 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뢰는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스바냐 삼 장 칠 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하시지 않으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이 없지만 하나님은 구원을 주시는 전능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름이 무엇입니까? 영존하시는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계시는 참 아버지가 되십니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탕자는 아버지를 떠났지만 자기가 돌아갈 수 있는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언제나 품에 안기실, 안길 수 있는 그 아버지, 영원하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에 평강이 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변화 가운데 하나는 평안이요 평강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평안이 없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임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은 완전하신 평강 아니십니까? 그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세상이 주는 그 평강은 조건과 환경과 나의 감정의 기복과 수많은 것들이 잘 되었을 때 평강이 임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절대적인 평강인 줄 믿습니다. 사망의 그늘에서 빛 가운데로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를 누리고 있고, 우리를 영원하신 죄와 사망과 허물에서 건져주신 그 놀라신 그 은혜를 입었기에 절대적인 평강이 나에게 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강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칠 절 말씀에 보면 무궁하다, 무궁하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궁한 줄 믿습니다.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그 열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특별히 이사야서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하스 왕이 악한 왕 중에 또 악한 왕이라고 불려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하스는 주님의 말씀이 임하였지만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아멘. 지극히 평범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믿음의 관점으로 본다면 나는 하나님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도 됩니다. 이것이 무너졌으면 내 힘으로 일으키면 되고, 이것이 없으면 이것으로 다른 것으로 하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안 계셔도 됩니다. 교만과 완악한 마음이 가득한 것을 구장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삶 속에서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다시 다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을 가리켜서 우리는 축복의 인생이다, 성공한 인생이다, 은혜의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본질 되시는 예수님의 그 이름과 같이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주님의 이름은 기묘자라, 묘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시라, 평강의 왕이라, 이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